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안K입니다. 3월 23일 목요일 아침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자, 요즘에는 하루하루 뉴스들이 새로운 뉴스들이 많아서 TV도 뉴스 특보가 많고 그렇네요. 오늘 세월호 인양이 잘 마무리됐으면 좋겠습니다. 11시쯤까지 한 13m 올라온다는데, 네. 자, 그건 그렇고 오늘 또 일해야죠. 지난밤 미국 증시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다우지수가 0.03% 하락, 그리고 MSCI 한국 ETF 0.84% 상승 마감이 되었습니다. 야간 선물은 미국장이 조금 밀리는 듯 했지만 야간 선물은 주간장보다 0.85포인트 올라서 283.40으로 장을 마쳤고요. 오늘 아침 코스피 200 지수 선물 예상가는 1포인트 정도 상승 흐름 보이고 있습니다. 예상 체결량이 358개, 요 정도면은 좀 밀릴 수도 있죠. 그래도 어제 야간 선물 상승이 0.85로 올라서 마감됐으니까 이 정도는 올라서 올라서 출발할 수도 있겠습니다. 자, 현재 싱가포르 니케이 선물은 0.03% 그냥 강보합권 유지하고 있는 중입니다. 어제 니케이 현물 니케이 225가 2.13% 하락해서 마감되었습니다. 오늘 반등이 좀 있을지도 모른다 생각했는데 그렇게 큰 반등은 아니네요. 그냥 강보합 정도로 유지가 됩니다. 자, 일봉 차트 한번 보시겠습니다. 어제는 아주 한눈에 봐도 꼬리가 아주 기다랗게 위아래로 가시같이 왔다 갔다 오후로 갈수록 거래량도 줄어서 매매가 좀 많이 힘들었죠. 선물은 오르는데 옵션들은 큰 변화가 없었습니다. 특히 콜옵션 한번 이렇게 보면요. 어제 첫 번째 별값이 대략 요 정도 됐었죠. 요 어디 89인지 90인지 여기 요 정도 됐을 것 같아요. 88인지 이런 흐름 넘지 못하고 이 선물하고 다르죠. 네, 보시면 선물은 이렇게 올라갔잖아요. 여기서 이 상태인데 콜옵션은 제자리 또는 밀리는 흐름.
진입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이런 거는 언제 내려올지 모릅니다. 이런 거. 네. 선물만 봐서는 시장이 잘 판단이 안 서는 부분이죠. 이런 것들이. 네. 그래서 적극적으로 매수 진입은 하지 않고 그냥 지켜봤습니다. 어제는 1.5포인트 밖에 되지 않았고요. 마감은 오전에 형성했었던 고점 282.80을 한 틱 넘어서면서 추가 상승을 시도했는데 계속 좀 찜찜하다, 넘어가지 않으니까 매수 안 한다, 계속 그러고 있었습니다. 자, 장중에 외국인은 거래소 현물을 2천억 원 넘게 순매도가 있었습니다. 근데 종가상으로는 마감은 1,000억 원까지 매도를 줄였고요. 삼성전자가 강하게 상승해서 올라오는 것을 보면 무시무시하죠. 예, 이렇게까지 올라올 거라고 잘 생각이 안 들지만 어찌나 매수를 하는지 빨간색 일색입니다. 한번 조그마한 음봉이 생기긴 했지만 아주 대단한 상승입니다. 조금만 밀리면 매수세가 계속 들어오는데 중요한 게요, 외국인은 매도한다는 거죠. 이 종목을 매도하고 있고 받는 게 개인하고 연기금, 기관, 증권회사도 금융투자도 매수 못하고 있고 매도하고 있고요. 기타 다른 연기금이나 국가기관에서 매수를 계속해서 들어오는 것을 파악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삼성전자에서 외국인이 매도를 했는데 최근에 순매수는 계속 있었죠. 어제는 매도를 했지만 어디로 갔을까요? 이게 현대차로 가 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폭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종목별로 순환매라고 그러죠. 다른 종목으로 매수세가 점점 옮겨가는 그런 흐름들 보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시장 다른 종목들도 이제 다 따라서 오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삼성전자 어제 11선까지 하락해서 2%대 하락 출발은 했는데 5일선 한번 저항 딱 돼가지고 장중에 한번 밀렸습니다. 그러다가 12시 넘어가면서 확 올라서 이걸 돌파해가지고 유지하고 끝났습니다. 외국인이 1361억 매도했습니다. 어제. 근데 상승 흐름이 잘 보여지는, 좀 한눈에 봐도 양봉만 보이잖아요. 이건 꺾였다고 보기도 어렵고 거의 전일 대비 0.23% 하락 마감했습니다. 2%에서 0.23까지 올라오려면은 이거 거의 다 장대 양봉이라고 봐야죠. 이거는 거의.
추세가 급히 하락 전환될 염려는 없다고 보여집니다. 이제 꺾였을 때 매도는 보는 겁니다. 왜냐하면 삼성전자를 계속 보는 이유는 삼성전자가 상승하는 경우에 이 시가 21%예요. 무려 시가총액 21%나 되는 거라서 장중에 삼성전자가 크게 밀리지 않으면 선물도 매도할 수가 없습니다. 매도 시세가 안 나요. 그래서 같이 놓고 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직전 고점 213만 4천원 돌파하는지 잘 보면서 한번 대응을 해보겠습니다. 자, 선물지수는 기술적으로 크게 하락 출발하긴 했는데 5일선 지지하고 두 번 지지했죠. 장중에 여기 80이었습니다. 어제 80이었는데 아침에 한번 지지하고, 아침에 시가 형성 후에 시가가 8호였어요. 어제 8호에서 형성돼서 80 밀리는 척 하다가 한번 올랐다가 깼다가 한번 다시 한번 지지하고 회복하고 올라온 그런 모습입니다. 약하진 않아요. 네. 근데 장중에 보면 뭐 현물들이 상승이 크죠. 코스피 200 지수, 삼성전자 잘 올라가는데 선물은 그만큼 올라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떨어지지도 못하는 게 삼성전자가 워낙 강해서 그러니까 매매를 못하는 거예요. 예, 이 왔다 갔다 진폭이 어느 정도 깔끔하게 나와줘야 포지션을 들어가도 좀 구간별로 수익이 좀 나와주는데 그렇지 못한 흐름들, 새우등 터지지 말자고 제가 글도 올려놨죠. 자, 어쨌든 예상했던 대로 281.95 지지력 확인하고 상승하기 시작하는데요. 위쪽으로는 283.25, 283.25, 예, 그려놨죠. 283.25 여기 넘어가는지 확인하면서 다음 변곡점까지 상승 기대를 해봐야 되겠습니다. 자, 개장 후에 거래량 동반한 강한 시세 움직임이 있는지 보고 나서 꼬리 달리는지 보자는 얘기예요. 처음에 일정한 어느 정도 진폭이 움직이는 걸 보고 나서 꼬리 없이 잘 움직여 갈 때 그때 진입을 시도할 거고요. 지수의 상하단 변곡점 양 옵션의 첫 번째 별값 표시를 해드리죠. 거기 도달한 다음에 시세 방향 변화를 보고 나서 한번 진입을 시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진입은 시가와 이론적 중심 가격 동그라미 값을 완전히 돌파하거나 이탈할 때 시도합니다. 개장 이후에 다 표시를 해드립니다. 자, 오늘 관심사항 외국인의 매매 동향, 삼성전자 아까 어제 고점이 그저께 고점 213만 4천원 돌파 여부 확인, 그리고 선물지수 283.25 위쪽으로 지지하면서 상승하는가, 오늘 관심 사항입니다.
자, 아침 전략 말씀드립니다. 오늘 아침 전략은요, 전일 야간 선물 종가 283.25 기준으로 보겠습니다. 283.25 보이진 않는데요. 283.25 기준으로 상단은 볼린저 밴드 상단 284.90이고요. 하단은 아래쪽 추세 변경선 280.55, 뭐 보이진 않습니다. 280.55까지 열고 보겠습니다. 개장 직후에 283.25 기준으로 해서요. 안 보이니까 이렇게 해볼까요? 283.25, 요거보다 좀 위네요. 283.25 기준으로 해서 55, 283.55 돌파 매수, 그리고 전일고가 282.85 이탈 매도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그 바로 아래 05의 추세 변경선이 있습니다. 아까 파란색 보이죠? 여기 깨고 여기 깨면 매도하겠습니다. 그리고 매수는 위쪽으로 55 돌파하는 흐름에는 한번 매수를 시도해 볼 텐데요. 바로 들어가는 거 아니죠? 그거보다 훨씬 위에서 들어갈 수도 있고 훨씬 아래에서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움직이는 거 이렇게 꼬리가 첫 진입에 막 꼬리가 달리고 하면 일단 매매 보류하고 방향을 본 다음에 진입 시도를 할 겁니다. 자, 10시 15분부터는 hangseng 선물 함께 방송하고요. 야간 해외 선물 방송은 오후 6시에 시작합니다. 주간 방송을 음성 방송 11시까지만 진행합니다. 그리고 11시 이후는 장 마감까지 음성 리딩 없이 차트와 실시간 채팅창으로 매매 전략 지원합니다. 이렇게 정회원들은 실시간 문자방 삑삑 소리 난다고 싫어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laughs> 핸드폰에 계속 띵띵띵 소리 난다고 제가 계속 올리니까 싫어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소리 없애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냥 메시지만 계속 뜨게 하는 방법도 있으니까 설정 한번 잘 보세요. 그냥 음성 없애고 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핸드폰마다 알림에서, 저는 뭐 아이폰 쓰니까 아이폰에 그 설정 들어가 보시면 알림 들어가시면 뭐 소리 없이 이렇게 보게 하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자, 12시 30분 전후에서 오후장 매매 전략 게시판에 올려드리고요. 1시 30분에는 네이버 밴드 강의실에서 해외 선물 매매 전략 강의를 진행을 합니다. 유튜브 실시간 스트리밍 역시 진행합니다. 요거 통해서도 방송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잠시 후에 다시 시작하겠습니다.